안녕. 동의서에 사인해 주십시오. 겁나 못생겼네 이거. 여기. 아 그래. 가봅시다. 하나는 실탄, 두 개는 공포탄. 볼게요 한번. 탄은 내가 넣지 순서는 아무도 몰라. 이거는 진짜 완전 도박이네요. 공포탄으로 나를 쏘면 딜러의 턴을 건너뜁니다. 오케이. 저를 한번 쏴볼게요. 나를 믿는다. 오케이. 자, 이거 하나, 다른 하나 너한테 써주마. 아씨, 잠깐만, 이러면 나 죽잖아.
안 되겠어. 쏩시다.
잠깐만요. 아, 살았다. 이제 조심해. 알았어. 쏴봐. 아, 이번에는 5발이네요. 3개가 실탄, 2개가 공포탄. 이거는 탄은 비밀리에 약실로 들어가지. 뭔 소리야 이건 또. 자, 어디 보자. 5분의 3, 5분의 3이니까 이거는 걸어볼 만하다. 딜러 저 녀석에게 써보게 할게요. 그렇지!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못생겨졌어. 잠깐만, 이러면
죽어버리렴.
디피스 죽다! 돈만 받고 보내준 걸 감사하게 생각하시죠? 아, 일어나! 디피스, 밤은 이르다고? 이런 게임이구나. 짝짝. 5분의 3이면은 저 녀석은 충분히 죽일 수 있습니다. 있을 거예요. 그렇지. 그리고 저 녀석이 나를 저기 공포탄. 그렇지. <laughs> 그렇지. 자, 이제 진짜 재수가 없을 때를 제외하면은 총알 2개, 3분의 2, 3분의 1 확률로 저 녀석이 죽지 않습니다. 간다. 아, 안 돼, 안 돼.
죽여볼란.
아, <laughs> 죽었다.
아, 병원이요.
잠깐만요, 이거.
안심하세요.
아, 저 치사한 녀석이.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는 답은. 그렇지. 죽었죠. 약간 저 벚꽃 같네, 저거. 약간 그 벚꽃 같네요, 저. 이겼다.
다음은 이 스테이지. 이번에 게임을 좀 더 재밌게 해볼까? 어? 두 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야. 장전하기 전에 더 많은 아이템을 주지. 아이템? 돋보기가 있고요. 일단 수갑이 있네요. 수갑? 돋보기? 이거 뭐 할 때 쓰는 거야? 하나는 실탄, 하나는 공포탄. 아, 현재 약실에 장전된 탄을 확인합니다. 다음 턴을 건너, 딜러가 다음 턴을 건너뜁니다. 이걸로 해야겠다. 일단은 이거를 쓸게요. 다음 턴을 건너뛰니까 제가 저 녀석 두 번 쓰면 되겠죠. 그럼 제가 저 녀석을 두 번 쓰면 되겠죠. 이렇게. <laughs> 좀 야비하지만 잘 가시지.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빡쳤다. 다시 아이템을 받겠습니다. 담배? 이건 뭐야? 똑같은 게 두 개 나왔네요. 이게 담배각인가? 자, 하나, 두 개 실탄, 두 개 공포탄, 네 발, 4분의 2. 돋보기까지 썼어? 비겁한 놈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쏘지마! 쏘지마! 안 돼! 쏘지마! 쏘지마! 아, 이런 게 어딨어. 너무 비겁하잖아? 이렇게 하면. 그리고 한번 저 녀석 쏴볼게요, 일단. 확률은 높아요. 아니, 잠깐만. 오, 그래, 잘했다. 잘했어, 임마. 잘했다. 자, 이제 공포탄 얼마 안 남았어요. 이럴 땐 나를 쏴야 돼. 나를 쏴야 돼, 이럴 땐. 아, 잠깐만. 이게 그 칼인가? 운도 실력? 아, 왜 둘 다 칼이야? 잠깐만. 이거 잘하면 저 녀석 순삭 가능하겠는데요? 잘하면 저 녀석 순삭 가능하겠는데, 저거? 이거 잘하면은 이거 순삭할 수 있겠는데? 일단 저 녀석 쏠게요. 그렇지. 네 발. 한번 보겠습니다. 장전된 탄을 볼게요. 이거는 실탄입니다. 그러면은 쇠톱을 써야겠죠? 싹둑. 너 이제 끝났어. 너는 끝났어, 임마. 넌 끝났어, 임마. 빵이야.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요? 저 맥주, 아, 탄 하나 뺐어. 이렇게 되면 저건 공포탄이겠네요. 자, 돋보기 나와라, 돋보기. 그렇지, 돋보기! 자, 공포탄이면은 저를 쏠 거고요. 실탄이면은 저 녀석을 쏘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거의 진짜 재수가 없는 걸 제외하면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잘 가시지. 빵이야. 이겼다. 오케이, 알았어. 이건 저를 쏘겠습니다. 제발. 그렇지. 자, 2분의 1 확률로 저 녀석을 쏠, 2분의 1 확률이니까 저 녀석을 쏠게요. 아, 잠깐만. 이러면 저건 실탄인데? 아니, 잠깐만. 저건 칼 잘랐어, 또. 잠깐만. 짜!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저 녀석을 쏠게요. 그렇지. 맞았다. 그래, 잘했어. 잘했어. 여기 있네요. 일단 쇠톱으로 자를게요. 제발 저 녀석을 쓰러뜨리기를 바랄게요. 받아라! 파! 그렇지! 수갑이랑 돋보기 나왔죠. 네. 자, 좋아. 이거는 제 승리일 수가 있어요. 잘하면. 돋보기가 있으니까. 돋보기야 너만 믿는다. 간다! 실탄. 그렇지! 이거는 자를게요. 굳이 자를 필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르고 저 녀석을 쏠게요. 아리베데르치. 이겼다! 이겼다! 하하하하. 돈 내놔. 야, 돈 내놔. 야, 돈 내놔. 그렇지. 예. 돈이다. 70K? 축하합니다, 디피스. 획득한 캐시.